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너희에게도 하늘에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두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외인에게 대해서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라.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너희가 명을 받았으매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유스도라 하는 예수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들은 할례파이나 이들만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함께 역사하는 자들이니 이런 사람들이 나의 위로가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형제들과 눔바와 그 여자의 집에 있는 교회에 문안하고 이 편지를 너희에게서 읽은 후에 라오디게아인의 교회에서도 읽게 하고 또 라오디게아로부터 오는 편지를 너희도 읽으라. 아킵보에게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내가 매인 것을 생각하라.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제 골로새서 사 장은 아, 이제 이 서신을 마치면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기도와 전도만이, 에, 기도와 전도만이 최고고, 그리고 그것이 오늘 골로새의 마무리입니다. 특별히 기도하는 가운데는 개인 기도, 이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위로해주는, 우리 교회 같으면 무릎 섬김이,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아, 얘기하고 있어요. 자, 기도 생활을 계속 촉구하는 바울의 모습, 예, 이 절입니다. <clears throat> 이 절에 보시면 기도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계속하는 거, 계속하는 거. 그 다음 뭐죠? 감사함으로. 그러니까 기도를 어, 우리가 해야 될 그 하는 데 있어서 잊지 말아야 할 건 뭐냐면, 기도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계속하는 거예요. 계속하는 거. 음. 그래서 기도, 기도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하나 저에게 주신 거예요. 저에게 주신 건데, 아, 이게 말씀입니다. 말씀인데요. 여러분의 기도를 하면 천사가 와서 여러분의, 어, 여러분의 기도를 먼저 돕는 건 예수 그리스도고요. 그 다음에 누가 돕냐면, 아, 내 안에 성령께서, 성령께서 나의 기도를 돕죠. 막 도우면서 천사를 보내줍니다. 그러면 천사가 와서 여러분의 기도를 그릇에 담아요. 담아요. 그리고 이걸 어디로 가요? 하나님 보좌 앞에 가면 그 여러분의 기도에 그릇이 있습니다. 다 그릇이 있는데 거기다가 여러분의 기도를 부어요. 채워. 천사들이 다 채웁니다. 그러다가 이게 이제 딱 되면 그 그릇을 하늘에서 이제 기도의 잔이 찼다는 얘기를 옛날에 어른들이 하시잖아요. 그게 뭐냐면 확 부어요. 그 천국에서. 그러면 이 땅에 그 기도가 팍 쏟아지면서 어, 번개와 뇌성과 지진이 난다고 그랬어요. 이게 뭐냐면 기도 응답입니다. 음, 이게 기도의 어떤 적인데, 어, 제가 이 얘기를 여러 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대학교 때 친구가 그 이제 친구 둘이서 어, 기도원에 갔어요. 대학교, 어? 대학교 삼 학년 때인가. 어, 우리가 이제 겨울방학은 금식으로 들어가고 여름방학은 아, 이제 전, 이렇게 전도도 하고 그래서 꼭 우리가 기도원을 둘이서 갔었는데, 그때도 이제 기도원을 갔는데 이 친구가 아, 나 우리 이제 핸드폰이 없으니까 이상하다. 어, 전화를 한번 하고 싶다 그래요. 근데 전화를 하니까 아, 이 친구 교회에 그때 수련회 갔는데 이 친구는 안 갔단 말이에요. 근데 수련회 가서 친구 하나가 죽었대요. 그래서 이제 저희, 저희 고등학교 친구인데 자기 장례식 치르러 가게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만 해도 성경을 잘 몰라서 죽은 자는 죽은 자의 장례하게 하고 우리는 기도하자. 그랬더니 이 친구는 갔어요. 저만 남은 거야. 아, 외롭더라고요, 혼자. 그래서 산에 올라갔습니다. 산에 올라가서 그때 한 열두 시쯤 됐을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제가 지금 말했던 환상을 나이, 저에게 보여주셨어요. 그 대학교 때인데, 어, 이거 이상하다. 어, 이거 그런가 보다. 근데 그때 확실히 확연하게 보여줬던 게 뭐냐면 그 주여라는 말도 땅에 떨어짐이 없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요한계시록의 내용이었어요. 요한계시록의 팔 장, 그 다음에 오 장에 성도의 기도는 향연과 함께 하나님 보좌에 올라가서 하나님 보좌 앞에 있는 그, 어, 그릇에 그릇, 붓는다고. 그 뇌성 나중에 꽉 찼을 때 그것이 이 땅에 쏟아지는 한, 쏟아지는 그때에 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난다. 기도 응답이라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그때 어떤 답이 없고 막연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경을 비춰주셨어요. 음, 나중에 요한계시록 읽다가 놀랬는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요, 우리의 기도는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셔요. 그래서 사무엘이 뭐라 했어요? 나는 기도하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예, 사무엘은 기도하지 않는 거를 죄로 봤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바울은 마지막 골로새서를 마무리하면서 편지를 다 마무리, 이제 어, 라오디게아, 그 다음에 옆에 보면 히에라폴리스, 거기다가 편지를 보내고 또 그 사람들이 오는 편지를 서로 읽게 하면서 어, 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삶은 이런 삶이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되고 이렇게 말하면서 결론을 기도하라, 기도하라. 우리의 삶은 끝까지 기도의 삶이 되기를 바래요. 어, 그리고 기도는 계속적으로. 그러면 기도의 결, 기도의 어, 어떤 뭐랄까 결과가 뭐냐면 이겁니다. 어, 기도의 결과는 문이 열려요. 문이 열려요. 가장 중요한 문이 열립니다. 기도의 결과요. 그런데 이제 오늘 바울은 그렇게 말하죠. 이 절에 보면, 이 절에 보십시오. 예, 구체적으로 하라는 거예요. 아, 삼 절. 구체적으로 우리를 이제 기도하는데 계속하고 감사함으로 하는데 어떻게 그냥, 그냥 기도회가 아니라 뭐예요? 또한 우리를 위하여 뭐 하면서, 그러니까 일종의 중보기도, 쉽게 말해서 어, 우리를 위해서 좀 계속적으로 좀 중보기도 해주라. 어, 사실 중보기도란 말 참 그렇지만 그냥 쓸게요. 중보기도 해주라. 근데 기도에 중보기도 하는 데 있어서 제목을 준 거예요. 뭐죠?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뭐 하게 해달라고, 어, 여러 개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가 옆에 사람한테 기도 부탁할 때, 아, 나 기도 좀 해줘. 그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라 해야 되냐면 우리에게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누구? 그리스도의 비밀을 뭐하게? 어, 말하게 하시기를 구해달라. 두 가지를 특별히 기도 부탁하고 있어요. 어, 전도의 문만 열으면 뭐예요? 가서 예수의 비밀을 잘 말할 수 있는 말, 입에 기름 부어달라는 거죠. 어. 근데 우리는요, 기도 부탁 받으면, 기도 부탁 받으면 그게 내 일처럼 여기시기를 바라고요. 또 기도 부탁 받으면 우리의 기도를 구체적으로 부탁을 못하는 게 뭐냐면 이게 비밀이 탄로날까 봐. 그리고 또 기도 부탁 받은 사람은 그걸 막 떠벌려.
그래서 그냥 에이, 나 혼자 기도하지 뭐. 그리고 기도 부탁을 안 해요. 근데 여러분, 기도 부탁을 받는 순간은 그때부터 입술에 자크를 채워야 돼요. 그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해서 아, 저 사람 그런 문제가 있었네. 우월감 빠지면 안 돼요. 자꾸 밑으로 내려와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해서 응답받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서 응답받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기도해줘서 기도해서 응답받았다, 이런 시시콜콜한 얘기하면 안 돼요. 그냥 나는 주님께 계속 부탁을 드리는 거죠. 계속 계속 부탁을 드리면 누가 응답해 주셔야 돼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내가 새벽 기도를 이렇게 나와서 응답 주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응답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자는 거죠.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에 오신 거예요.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 그 다음에서 뭐라고 하냐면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에 외인에 대해서는 지혜로 뭐하여 행하여. 지혜로 행하다, 이 말은 로고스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독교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행해서 세월을 살아는 거예요. 응? 세월을 값을 주고 살아는 거예요. 아끼라. 어, 세월은 가치가 있는 거죠. 어생생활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우리 뭐 이런 건. 그리고 또 육 절, 육 절 한번 읽어볼래요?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예, 거기 보면은 은혜 가운데 이렇게 됐잖아요. 그 밑에 쭉 내려와요. 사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뭐예요? 감사하는 가운데서, 감사하는 가운데서 우리는 항상 감사가 보약이 돼야 돼요. 항상 감사해야 돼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항상 감사하는데 그게 어떻게 감사하는데요. 뭐같이 하냐면 소금으로 뭐를 내는 것처럼, 맛을 내는 것처럼. 예. 소금은 짠맛만 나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소금은 맛이 있다고요. 맛. 그 다음에 그 이 소금이라는 단어가 뭐 방부제 역할을 한다. 그런 저는 그거는 좀 성경에서 조금 초과된 것 같아요. 소금이라는 자체는 맛입니다. 맛. 근데 그 맛이, 소금의 특징이 뭐냐면 그 맛이 지속되는 거예요. 지속되는 거. 여러분, 우리가 음식에 소금을 내면 소금이 처음에는 짜다가 나중에 안 짜요? 그 맛은 지속돼요. 지속된다고. 이게 지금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어, 소금이 맛을 냄같이. 이 말은 지속된 삶, 계속되는 삶. 음? 오늘 두 가지 했죠. 기도를 계속하고 그 다음에 감사를 계속하는 거예요. 아멘입니다. 근데 이게 어려워요. 맞죠?
어, 어렵다고. 처음에 우리 교회 여기 올 때 막 사람들이 다 읽어도 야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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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마음에 안 드는 게 쑥 떠나고 떠나고 어? 교회만이 아니죠. 직장도 마찬가지지. 어? 처음에는 막 그렇게 좋아라고 하면서, 그런데 좀 다니다 보니까 막 싫고 어렵고 또 부담 가고 힘들고, 그러니까 예, 힘든 게 이제 입으로 나와 불평불만하고, 아, 그러다가 아 그러면 조용히 조용히 해야 된다. 계속 그러다가 나중에 안 되면 쑥 떠나고, 어, 이거 아닙니다. 음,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성도들은 어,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하고 그 다음에 계속적으로 감사하시기를 바라요. 음, 그러면서 오늘 여기 보자. 외인에 대해서는 그냥 쓸데없는 데서는 투자, 쓸데없는 데 에너지 투자하지 말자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제도 우리 친구 목사님이 뭐라고 뭐라고 하다가, 그러니까 우리 교회 와서 좀 집회 좀 해주라고. 그래서 나 안 가. 나는 우리 교회가 좋아. 음. 아, 우리 교회 와가지고 좀, 어, 좀 해달라고 해서 아니, 난 못 가. 안 간다고. 어제도 제가 그랬는데, 왜요? 나는 우리 교회가 좋아요. 좋고 다른 교회 가면 또, 예, 그렇죠. 저도 아, 다른 교회 가서 그 잠깐 하는 때 울렸다 웃겨, 웃겼다 하거든요. 그러나 그거 그, 그건 그 교회 몫이고, 어? 그 목사님이 그 교회 사역하는 몫이고, 저는 우리 교회가 어, 온전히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계속적으로 감사하는 생활을 계속적으로 같이 가라, 같이 가는 것이 저의 사명입니다. 맞습니까? 예. 제가 보셨잖아요. 노회장 때도 돌아다니지 않는 거. 어, 나는 교회가 좋아요. 어느 교회? 난 우리 교회가 좋아. 우리 교회 좋다고. 응. 기도할 때 이 교회, 세광교회 하지 마. 정냄이 뚝 떨어져 그냥. 예. 자기 집에 가가지고 이 집, 이 집, 어? 그 다음에 누구야? 누구 말할까? 김영태 집 하면 좋겠어? 응? 우리 집이지, 내 집이지. 맞죠? 예. 그냥 나중에 기도하다 대표기도 시켰는데 이 교회, 세광교회 하면 그냥 막 이렇게 꺼버릴 거야, 이제. 어. 기도를 써갖고 와요. 그리고 그런 내용이 무의식중에 나오거든. 그러면 지워. 여기 교회는 누구의 교회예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음. 그것 먼저 고치면 삶이 달라져요. 어차피 다닐 거 내일 떠나더라도 지금까지는 누구의 교회인데? 우리 교회 아니요? 내 교회 아니요? 맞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칠 절부터는, 칠 절부터는 바울의 동역자들의 옆에서 쫙 나열되어 있어요. 각자가 다 달라요. 응? 두기고. 자, 두기고, 어? 어, 바울의 동역자 중에 두기고는 누구냐 보면은, 에, 이 사람들은, 두기고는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너에게 알려준다. 그는 뭐 하는 사람? 사랑받는 형제요. 그 다음 뭐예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뭐가 된 자. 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여러분을 설명할 때 이런 설명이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그 사람은 사랑스러운 사람, 그리고 누구에게나 가면 사랑을 받는 사람. 음? 그 다음에 뭐죠? 신실한 일꾼이다. 일꾼이다. 음. 이런 소리가 우리 안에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권사님들은 어, 자식들한테도 그래. 우리 엄마는 교회밖에 몰라. 들어보셨어요? 그럼 백 점. 어, 우리 엄마는 우리도밖에 몰라. 빵점. 빵점은 아니지. 내가 그거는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권사 정도 되고 이제 칠십 넘으면 교회밖에 모르시기를 바래요. 낙이 어디 껐어. 응? 그러니까는 어, 저는 가끔 저희 어머니한테 주일날 교회 갔다 오셨어요. 이상하네. 당연한 소리를 자꾸 물어봤다네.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 그 밀고 가는데 여간 힘들지 않겠어요. 근데, 근데 어, 어머니 하는 말이 내가 주일날 교회 가는 게 낙이요. 어, 네. 얼마나 기분 좋은지 몰라요. 제 욕심은 새벽 예배도 나갔으면 좋겠는데 이 노인네가 거기까지 못 가니까 차들도 위험하고 어, 그러니까는 그런데 어, 항상 그래요. 저는 저희 어머니, 저희 부모님들이 제 소원이었어요. 항상 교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고 싶었어요. 음, 저의 소원이었어요. 근데 이것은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의 자녀들이요, 그렇게 말하지만 기도하는 어머니를 최고로 여길 거예요. 기도하는 아버지를 최고로 여길 거라고요. 용돈, 어, 뭐 연금 받고 뭐 해가지고 자녀들 필요하다고 오십만 원, 백만 원, 오백만 원 주는 것보다 여러분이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무릎이 자녀들을 살립니다. 살려요. 음, 그래서 다른 사람이 나를 뭐라고 부를까? 음, 물론 다른 사람 인식하고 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열심히 살면 돼요. 열심히 살면 돼요. 음. 어제 우리 유 목사님 나한테 그러대요. 밥 먹으면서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설교가 고갈된 걸 느낀대요. 그래서 내가 당연하지. 고갈될 수밖에 없지. 왜요? 안 살으니까 그렇게. 전도하자고 했으면 전도만 해봐. 그러면 일, 예, 설교거리가 얼마나 많이 쏟아진지 몰라. 제가 그런 말 했어요. 이 목사님 일이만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에게 마찬가지. 설, 성경이 멀리 느껴지고 성경이 남의 소리로 들려진다는 건 내가 그렇게 살지 않고 있다는 증거예요.
음, 그래요. 여러분 그렇게 살아봐요. 얼마나 할 말이 많은가. 어, 그래서 우리가 저는 이, 이 단어를 너무 좋아해요. 신실한 일꾼. 신실한 일꾼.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뭐 여러 사람 있지만 계속 가봅시다. 구 절 볼까요? 신실하고, 계속 일꾼은 신실해야 된다는 걸 말해주는데 뭐죠? 사랑을 받는 형제 누구? 오네시모. 오네시모 그 사람은 이 골로새 교인이었나 봐요. 그래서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라. 그들이 여기 일을 다 너에게 알려주리라. 이런 사람 되시기를 바래요. 그쪽 사, 그쪽 사정을 이쪽에다 알려주고 이쪽 사정을 알려주는, 이게 파수꾼이잖아요. 아니 이게 그 일저 청지기고 이것이 파수꾼이고, 근데 중요한 건 이것이 사도의 모습이에요. 사도 보냄을 받은 자. 응? 근데 거기 있는 거 막 그냥 장점 단점만 쭈르륵, 단점만 쭈르륵 얘기하고 이쪽에서도 비판거리만 쭈르륵 얘기하면 비판거리밖에 안 생겨요. 비판거리밖에 안 생겨요. 예. 어, 얼마, 얼마 전에 저희 학교 다니면서 너무 이 사람이 그 뭐랄까요, 그냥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잘 분해해요. 성경을 제가 볼 때 신학교 다닐 때 그 사람만큼 분해한 사람이 잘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일본, 특히 이제 제 관심이 있었던 게 이분 일본을 잘했어요. 왜? 일본에서 공부하고 왔거든요. 너무 잘했어요. 총신 출신이에요. 그렇게 완전 뭐 어, 분해하기 시작하면 교수보다 더 잘했어요. 근데 매사에 이 사람이 거기로만 끝난 게 아니라 부정적이야. 매사에 부정적이야. 나 이름도 잊어버렸어요, 나는. 근데 얼마 전에 그 사람 이름이 나오는데 기억나더라고. 근데요, 물어봤더니 딱 육 개월 목회하고 지금까지 논답니다. 삼십 년 넘게. 예. 목회를 못한대요. 못하겠대요. 너무 비판거리가 많이 보여가지고. 저 장로는 왜 저렇게 앉아있지? 저 권사는 저렇게 계속 남을 쪼개니까 안 되는 거예요. 좋은 눈 갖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신실한 사람, 그런 사람 돼야죠. 그래서 소식 잘 전하는 거. 그 다음에 또죠, 아리스다고, 그 다음에 유스도. 다 거기 보면 신실과 신실함과 섬김과 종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서 넘겨봐요. 아니, 제가, 제가 넘겨요. <laughs> 십삼 절, 십삼 절. 자, 한번 읽어주실래요?
그가 너희와 라오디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예, 마이크 조금 떼고요. 어, 이게 지금 그 지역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지역을. 그래서 제가 계속 말하고 있죠. 어, 우리 목회자들은 이거 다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 지역을. 근데 안 가니까 잘 모르겠어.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제 계획 중에 하나가 우리 목회자들은 이런 데를 꼭 가야 되고 또 보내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어, 저 개인적으로 저 사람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아, 여행해서 좋겠네, 뭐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런데 한번 갔다 오면 성경이 달라져요. 그러면 말씀이 달라지겠죠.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 우리 장로님들이 같이 가기 같이 가자고 하기 전까지는 아이고 뭐 난 이스라엘만 잘하면 되지 뭐, 그 다음에 구약만 잘하면 되지 뭐 그랬거든요. 그리고 신약은 사도행전은 제가 몇 번을 강의했기 때문에 이 정도는 뭐 그랬는데 가서 제가 너무나 너무나 부끄러웠어요. 음. 가서 보니까 왜 바울이 이 글을 쓸 수밖에 없었던가, 그리고 왜 라오디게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폴리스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한 것을 내가 증언한다. 응? 예, 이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자, 우리 십삼 절 다시 봐봐요. 그냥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에 있는 자들과, 이제 그가라는 그 앞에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에, 에바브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에바브라는 사람이 아무래도 제가 볼 때는 목회자였지 않는가, 이 교회를. 근데 이것이 나중에 이제 바울에게 전달되고 바울이 또 전달됐는데, 이 사람이 한 교회만 섬긴 게 아니라 그 주변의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 여기가 있는 자들, 그 다음에 히에라폴리스에 있는 자들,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을 위해서 그냥 사역했던 게 아니라 뭐예요? 어, 수고만 한 게 아니라 뭐예요? 많이 수고했대요. <clears throat> 이 많이라는 단어가 저는 마음에 와닿아요. 뭐냐면 혼신을 다해서. 왜요? 히에라폴리스. 여러분 지금 히에라폴리스라고 생각하면 어떻게 할까? 라오디게아. 이것도 어떻게 얘기하냐면 라오디게아 하면 최고로 잘 사는 동네. 최고로 잘 사는 동네에다가 복음을 전해봐요. 먹게, 먹게, 먹게 들어가요? 어? 아, 우리가 어, 이렇게 선교지다가도 보면은 좀 어려운 교회, 어려운 동네, 막 빈민들 많은데 여기다 건물 세워놓고 막 그러는데, 우리 정성구 선교사 보니까 어디다 했냐면 잘 사는 동네에다 했더라고요. 그래서 체육관 차리니까 그 애들을 배우러 와. 애들이. 어떤 아이는 한 시간 넘어 그 배우러 오는데, 그런데 얘네들이 공짜가 아니야. 돈 다 내오는 거예요. 어, 선교가 고급스럽더라고요. 음, 그렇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돼. 어, 미국의, 일본의 선교사들이 일본에 올 때 어디로 했냐면 고베로 들어왔는데요. 들어와가지고 어, 말씀을 전하는데 누구에게 전했냐? 상류층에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기독교는 상류층들이 믿는다고 생각하는 종교예요. 필리핀의 복음이 전할 때는 어떻게 하류층에다 전한 거예요. 그래서 어, 거기는 목회자들이 투잡을 해요. 우리나라는 어디다 전했을까요? 선교사들이 와서 어? 잘 사는 사람? 아니요. 종들이나 평민들, 못 사는 사람에게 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요, 부자들이 잘 안 믿어. 우리 한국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 골로새는요, 골로새, 히에라폴리스나 라오디게아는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 동네예요. 그 속에서 어 뭐야 누구죠? 빌레몬 같은 경우, 응? 그 저기 오네시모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들이 보면 부자잖아요. 예, 그러니까는 제가 볼 때는 이 사람들이 급이 좀 달라. 어, 그래서 상전들도 여러 다양하지만 그래도 이 지역 자체가 예수 믿기 힘든 지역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뭐예요? 수고하되 많이 힘들 수밖에 없죠. 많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 어. 이 시대가 그렇게 말해요. 어, 이 뭐냐, 도시교회는 특히 이제 지식인들이 많은 데는 목회자를 뽑을 때 설교를 몇 번 가져와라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저 시골 교회는 엊그저께 어제도 통화했네. 그 목사님이, 아 목사님 설교 못해도 돼요. 설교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와서 주민들하고 잘 어우러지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잘만 섬겨주면 되고요. 병원 갈 때 병원 잘 데려다 주면 돼요. 이렇게 목회하면 돼요. 이게 상황에 따라 다르잖아요. 어. 근데 여기 라오디게아나 히에라폴리스는 최고로 잘 사는 동네. 그리고 관광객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 데서 복음 전하니 얼마나 힘들겠어. 예, 그런 경우. 자, 그 다음에 예, 이제 우리들이 해야 될 게 뭐냐면 십칠 절에 저기처럼 얘기해요. 아킵보에 이르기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뭐하여? 예, 삼가 이루라. 응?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완성지어라 이거예요. 응? 여러분 골로새를 마치면서 결론이 뭐냐? 기도해야 됩니다. 결론이 뭐냐? 우리 함께 가야 됩니다. 아멘요. 또 하나는 신실한 일꾼 됩시다. 충성하자고요. 피스토스. 누가 뭐라 해도 오늘 뜬 해는 내일도 뜰 거요. 어제 진 해는 내일도 오늘도 질 거예요. 뭐죠? 하나님의 신실함이시죠. 어, 그리고 우리는 끝까지 가야 돼요. 끝까지. 어, 제가 정말 이게 저의 삶이잖아요. 응? 제가 만약에 교회를 여러 교회를 옮겼다면 이런 말 못 할 거예요. 그러나 저라고 지금 근 삼십 년 가까이, 이십, 근 삼십 년 가까이 오잖아요. 일, 이 년 차 이제 남았는데, 어, 그때 여기까지 오면서 수많은 일이 있었겠잖아요. 근데 잘한 게 있다면 한 교회에 꾸준히 있었던 게 잘한 것 같아요. 음, 맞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 속내 다, 다는 모르지만 <laughs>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지요. 음.
너무 이해를 많이 해가지고 말을 못하지만 그래도 이게 식구니까, 식구니까. 그래서 부족하고 보잘것없고 그 다음에 또 뭐 똑똑하지도 않는데 제가 우리 세광교회에서 잘한 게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 조금 잘했죠. 그게 뭐냐면 지금까지 교회를 지키고 있는 거, 이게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이 사역 다 마지막 마무리할 때 꼭 그 얘기하고 싶어요. 나는 잘한 거 하나 있다. 그게 뭐요? 교회 지킨 거. 어, 그것이 하나님의 자랑할 거리 같아요. 여러분, 우리 이런 자랑 합시다. 끝까지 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